안녕들 하십니까? 굿모닝입니다. 뭐 아직 여기는 이제 열두 시 체크아웃 하고 나서 good morning은 아니고 good afternoon이 되겠죠. 날씨가 좀 흐려요. 뭐 항상 같은 여기는 호텔 앞이라 비슷한 영상이에요. 그래서 좀 excuse me 한데, 어, 오늘도 오늘 점심은 그냥 결국 항상 가던 곳, 벌써 두 번 먹은 곳 거기서 먹을 거예요. 좀 이따 끝나기 전에 거기서 아마 먹어도 한 삼십 분이면 거기서 먹으니까 저기 뭐야 여기 가볍게 한 바퀴 구경하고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이제 밥 먹고 짐 찾아서 바로 여기 유로스타 타러 가면 될 것 같아요. 뭐 두 시간 전 뭐 이런 건 좀 그렇고, 내가 봤을 때 뭐, 어, 한 시 좀 넘어서 한 시 반에만 가도 두 시 오십이 분 차니까 충분할 것 같아요. 진짜. 어우, 간지러워. 간지러워, 간지러워. 간지러워, 간지러워. 간지러워, 간지러워. 간지러워. 아휴, 이제 떠날 때가 되니까 왜 기분이 좋아. 오히려. 아, 왜냐면 짐 챙기고 막 이런 것들이 그냥 귀찮거든요. 아유, 신경 써가지고. 은근히 제가 약간 꼼꼼한 편이라서 그런 걸 이제 신경을 많이 써요, 사실. 으쌰. 이쪽으로 안 왔었나? 이런 건물은 못 본 것 같은데? 저녁에 왔었나, 내가? 어저께 그, 제가 강도, 뭐 강도로 당할 뻔한, 아니야, 당한 건가? 왜냐면 팔찌, 파워스톤. 우리 집사람, ex-wife가 예전에 만들어주고, 우리 집사람이 볼 때마다, 아유, 아마 좋은 거라고, 구슬 좋은 거라고, 응? 수정에다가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, 좋은 걸로만 해서, 저도 그게 좋아 보여서 서너 개 있는데, 주로 그걸 들고 다녔거든요. 아, 그걸 차고 다녔거든. 아이, 제가 유럽에서 그걸 왜 차고 다녔나 하는 생각이 들-, 드는데, 이 파워스톤이라서 무슨 얘기냐면, 제 이제 파워, 제 몸에 무슨 애, 액운이라든가 하여튼 뭐 약간 다운되거나 이런 것들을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스톤을 참으로 인해서 좀, 어, 기운이 또 좀 뭐 모이거나 뭐 북돋아주거나 뭐 이런 그런 거라서 이제 유럽에서 하고 다닌 거죠. 그거 뭐 비, 비싸다고 생각하고 게 아니니까. 그게 뭐 그래도 실제로 살려면 아마 그게 한 이십만 원? 옛날에 한 오, 육, 칠, 팔만 원 했는데 점점점 가격이 올라서 요즘에 한, 한 일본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? 이만 엔, 뭐 만 오천 엔, 이만 엔, 뭐 비싼 거 좀 삼만 엔. 값을 따질 수가 없어요, 사실. 부르는 게 값이야. 더군다나 그건 집사람이, 그 집사람이 그런 쪽 일도 좀 하기 때문에 만들어준 거라서 더 값어치가 있는 거죠. 그거를 어저께 다, 당시에는 그냥 시계를 가져가려고 그랬나, 그거 못 뺏어갔구나, 다행이다, 아무것도 뺏긴 게 없구나, 지갑도 있고 다 생각했었는데, 오늘, 오늘 아침에 가만 보니까 어제, 어제 저녁이었나? 어? 맞아. 내 파워스톤 이게 없구나. 아, 맞다, 맞다. 목에다 거는 거 수정은 자꾸 땀나고 이 sling bag 때문에 걸리적거려 가지고 빼버렸었는데 그나마 다행이었나? 목에 있는 걸 가져가기 좀 애매했을 거 아니야. 불, 그 파워스톤을 가져가려고 강도짓을 한 거, 한 거 같진 않고, 제 생각에는 시계를, 시계하고 휴대폰 이런 걸 뺏으려는데 와보니까 시계, 휴대폰은 줄 묶여 있고 시계를 한번 가져가려고 했었는데, 그러다가 그 파워스톤 그 조금 늘어나고 이러는 줄이 끊어진 건가, 끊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돌아가자. 밥을 배고프니까 밥을 먹어야겠어. 배부게. 에이, 할 수 없죠. 어, 그걸로 액땜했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여행 이제 앞으로 한 정확하게는 오 박, 여기 유럽에서는 오 박 이 일. 왜냐면 런던 이 박, 브라이튼 삼 박. 그런데 이제 어, 비행기 또 비행 시간이 있고 경유 시간이 있어가지고 실제 도착은 이십육 일 날이에요. 제가 한국에. 아부다비에도 가서, 아부다비도 이번에 잠깐 밖에 나가서 구경하는 거 해서 제가 여행하는 그 도시에 껴넣어서, 그래서 열 개 도시에 간다고 하는 거예요. 제가 이번에 구 개국 십 개 도시가 되는 거죠. 하... 이제 삼 개 도시 남았는데 어, 나머지 잘해보죠. 끝까지 끝까지 조신하게. 어저께 배운 건, 아, 그렇게 끊어지기 쉬운 거는 차고 다니면 안 되겠다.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그 길밖에 없다면 안 되, 안 되지만 약간 어두컴컴한 골목은 역시 가면 안 되겠다. 그리고 어저께 영상을 제가 몇 번 이렇게 봤는데 그 맨 앞에 잠깐 등장했던, 오른쪽에서 맨 앞에 초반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는 애, 이렇게 하얀 옷 입고, 걔가 범인이에요. 걔가 저한테 와가지고 뺑기짓 한 시계 가져가려고 했었던 애거든요.
여기 시끄러우니까 저쪽으로 가시죠. 그리고 다른 그 주변에 이렇게 나중에 길 건너오는 애, 뭐 이런 애 보니까 저기 뭐야, 빨간 거 입고 나중에 일부러 길 건너오는 애들, 그리고 그 저한테 흰옷 입고 저한테 그 강도짓 하려고 했던 그 영상의 앞부분에 어떤 여자, 인도 여자, 뭐, 뭐 뒤집어 쓴 인도 여자하고 그 뒤에 바로 남자 하나 나타났는데 걔네들도 다 그룹인 것 같아. 가만히 보니까. 근데 거기서 만약에 제가 약간 뭐 쫄거나 뭐, 뭐 그랬으면은 저를 걸어, 걸고 넘어지려고 했었거든요. 저를. 근데 제가 이제 잘 피했지. 피하고서, 어, 이제 바로 옆으로 오른쪽으로 옮겨간 거냐, 길 건너서. 걔가 이제 해해해 하니까 약간 이제 사람들 몰려올까, 그러니까 그게 신경 쓰이니까 이제 걔는 도망간 거죠. 나쁜 자식. 어... 여자도, 여자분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가능한 한 밝은 곳으로 다니시고. 그래서 어떤 유튜버가 항상 어디 밖에 나갈 때 이렇게 뿌리는 거, 최면가루 같은 거, 최루가스 같은 거 이렇게 갖고 다니는 것 같던데, 그 친구도 한번 한두 번 당했었나 봐. 어? 나도 뭐 무기는 필요 없지만 그런 최루가스는 그게 있었으면 바로 칙칙 해가지고 뭔가, 어? 처리를 가능했을 수도 있어요. 보면은 나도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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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하고 사내 자식이 그런 것도 들고 다니기 그렇잖아 정말. 자, 이제 여기 저 왼쪽으로 이제 코너 돌면은 밥집이에요. 거기 가서 가볍게 먹고 점심을 먹어둬야지. 이제 아침 안 먹었으니까 유로스타 타고 가죠. 자, 저는 여기서 영상을 한번 끊겠습니다.